초등학생을 위한 인공지능 이야기. 만약 생각이 그림으로 보인다면? 오늘은 데이터를 멋진 그림으로 바꾸는 방법, 데이터 시각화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 만약 우리의 생각이 그림으로 보인다면 어떨까요?
와, 제 머릿속 아이디어를 모두가 볼 수 있다니 대단해요.
그런데 복잡한 생각도 그림으로 나타낼 수 있나요?
놀랍게도 우리는 복잡한 정보도 그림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이걸 바로 데이터 시각화라고 해요. 데이터 시각화는 숫자나 글자로 된 정보를 그림으로 바꾸는 마법 같은 일이에요. 자, 그럼 데이터를 그림으로 바꾸는 방법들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막대 그래프예요. 여러 개의 양을 비교할 때 아주 유용해요. 예를 들어 우리 반 친구들이 좋아하는 과일 순위를 보여줄 수 있어요. 어? 1등이 딸기네요. <laughs> 두 번째는 원 그래프예요. 피자를 여러 조각으로 나눈 것 같죠? 전체 중에서 각 부분이 얼마나 차지하는지 한눈에 보여줄 때 사용해요. 세 번째는 선 그래프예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선이에요. 시간에 따라 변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아주 좋아요. 예를 들어 일주일 동안의 기온의 변화를 그릴 수 있어요. 마지막은 지도 그래프예요. 이건 우리가 아는 지도에 색깔이나 숫자를 넣은 거예요. 지역별로 다른 정보를 보여줄 때 사용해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의 지역별 인구 수를 나타낼 수 있어요. 어때요? 그림으로 보니까 복잡한 정보도 쉽게 이해할 수 있죠? 그런데 이렇게 그림으로 바꾸면 왜 좋을까요? 첫째, 복잡한 정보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어요. 여러분, 수백 개의 숫자가 있는 표를 본 적이 있나요? 정말 어지럽죠? 하지만 이걸 그래프로 바꾸면 와, 금방 이해할 수 있죠? 둘째, 숨겨진 패턴을 발견할 수 있어요. 마치 별자리를 찾는 것처럼 점들을 연결해 보면 숫자만 봐서는 못 찾았던 비밀을 발견할 수 있는 거죠. 셋째, 정보를 오래 기억할 수 있어요. 우리 뇌는 글자보다 그림을 더 잘 기억한대요. 그래서 시험 공부할 때에도 내용을 그림으로 정리하면 훨씬 더 잘 외워진답니다. 이제 우리 친구 지민이와 알피의 이야기를 통해 데이터 시각화를 살펴볼까요?
우리가 모은 급식 만족도 조사 결과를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까?
그래프로 만들어 보면 어때? 어떤 메뉴가 가장 인기 있는지 한눈에 보일 거야.
와, 이렇게 막대 그래프로 만드니까 정말 보기 쉽네.
그렇지? 과일이 1등, 마라탕이 2등, 치킨이 3등이네.
선생님, 저희가 만든 급식 만족도 그래프예요.
정말 잘 만들었구나. 숫자 데이터를 그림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스스로 배우다니 지민이 대단한데?
자, 이제 정리해 볼까요? 데이터 시각화는 정보를 그림으로 바꾸는 거예요. 막대 그래프, 원 그래프, 선 그래프, 지도 그래프 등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시각화를 하면 정보를 쉽게 이해하고 기억할 수 있죠. 숨겨진 패턴을 발견할 수 있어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데에도 도움이 돼요. 자, 여러분, 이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의 하루 일과를 그래프로 나타낸다면 어떤 모양이 될까요? 또 어떤 활동에 가장 많은 시간을 쓰고 있나요? 다음 시간에는 인공지능이 어떻게 데이터를 배우는지 알아볼 거예요. 기대되지 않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